안녕하세요. 유선옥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더 뉴 바로크 컴퍼니의 최현정 대표님을 모시고 춘천국제고음악제 개막작 세계의 조화 이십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뉴바로크 컴퍼니의 최현정입니다.
네, 선생님, 어, 춘천국제고음악제 이천, 고음악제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올해로 이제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올해 주제가 영원한 빛이라는, 어, 룩스 에테르나이더라고요. 선생님께서 춘천국제고음악제 예술감독으로도 계신데 이렇게 주제를 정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올해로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춘천국제고음악제는 국내에서 최초이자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어, 유일한 고음악 축제입니다. 한 축제가 이십오 주년을, 어, 계속 이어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인 기간에서도 저희는 온라인으로 축제를 계속 지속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이제 앞으로 이십오 주년을 잘 왔듯이, 어, 이십오 주년을 넘어 오십 주년, 그 다음에 백 주년까지 영원한 빛으로 향해가는 마음으로 제가 기획을 잡아보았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그 선생님께서 이끄시는 더 뉴 바로크 컴퍼니를 비롯해서 사실 여러 고음악 단체들이 있는데요. 사실 많은 대중들에게는 아직도 고음악이 조금 이렇게 낯선, 어, 그런 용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선생님, 고음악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고음악이란 말은 말 그대로 한자어 옛고자를 써서 오래된 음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양 음악사에서 역사적으로 기록된 중세시대 음악, 그 다음에 르네상스 시대 음악, 매우 활발하게 활동한 천육백 년부터 천칠백오십 년대까지의 음악을 바로크 시대 음악이라고 하는데요. 그 시대의 음악을 역사주의에 근거한 연주법으로, 그리고 그 당시에 사용했던 악기로 연주하는 것을 고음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뉴 바로크 컴퍼니는 축제 국제 고음악제 개막작으로 세계의 조화 이십일을 연주했는데요. 이번 공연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세계의 조화 이십일은 더뉴 바로크 컴퍼니가 이천십구 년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중장기 창작 지원에 선정되어 제작한 아트 프로젝트입니다. 원래 그 미디어 아트의 구조물과 그다음에 쓰리디 매핑으로 저희가, 어, 원 공연은 그렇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이번 춘천국제고음악제 개막 공연에서는 국립춘천박물관에, 어, 설치되어 있는 엘이디를 활용해서 저희가 새로운 버전으로 구조물 없이 세계의 조화 이십일을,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어, 미디어 아티스트와 그다음에 전자음악가의 협업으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요.
어, 십육 세기에 어, 음악 이론을 근거해서 수학적 우주론을 펼친 독일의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가 어, 집필한 세계의 조화라는 책에서 감명을 받아서 저희가 어, 시작된 작품이었습니다.
어, 이번 프로그램 중에서 특별히 우주의 조화인 마지막 삼 부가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어, 특히 작곡가 박성민의 전자음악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새로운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옛날 악기인 고음악이 함께 어우러져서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혹시 기획하는 과정에서 작곡가와 특별히 논의했던 지점들이 있었을까요?
어, 네. 같은 음악 장르라 하더라도 전자음악과의 협업은 정말 색다른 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박성민 어, 작가님에게 제가 요청한 것은 어, 첫 번째, 우주의 소리, 우주에서 들리는 음악은 어떤 것일지 그런 것을 어, 저희가 상상으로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소리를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천구백칠십칠 년에 이제 보이저호에 바흐의 음반이 실려갔는데요. 어, 바흐가 이제 우주에 가서 마치 지구를 바라보면서 작곡을 했더라면 어떤 음악이 나왔을까라는 이제 상상을 키워드를 드리고 어, 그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는 음악, 그 음악을 좀 표현해 주십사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상 전자음악은 기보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이제 연주자들 입장에서는 악보가 없이 연주하는 것이 조금 어려운 거였는데요. 그래서 주신 음원을 듣고 저희가 이제 각 파트별로 외워서 그래서 이제 라이브 공연에서는 그렇게 어, 연주가 되어졌습니다.
전자음악과 고음악 악기에 어우러진 뿐만 아니라 사실 이번 공연에서는 무대 위에 어, 서로 다른 이미지와 그리고 다양한 색깔이 조명이 사용된 그 미디어 아트가 또한 굉장히 어, 인상적이어서 청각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즐거움도 어, 저에게 주었던 것 같은데요. 이런 미디어 아트를 사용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색다른 어, 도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이런 도전을 하게 된 거는 어떤 의도였을까요?
어, 미디어 아트와는 사실은 제가 약간 어떻게 보면 숙원 사업처럼, 그러니까 제가 그, 어, 미술 작품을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예술 장르에 관심이 많은데요. 어, 미디어 아트라고 하는 그 전시장을 가보면 거, 거기서 나오는 음악들은 굉장히 좀 차갑고 그리고 그 전자음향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러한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이 있는 이러한 예술 작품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옛것처럼 느껴지지만 좀 인간의 감성이 그 따뜻하게 담길 수 있는 바로크 시대 작품의 음악을 같이 연주하면 혹시 이 연결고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미디어 아트라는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 더뉴 바로크 컴퍼니는 사실은 이천십사 년에 바로크 컴퍼니에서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이름을, 어, 명칭을 바꿨던데요. 그 이름을 바꾸게 된 그 배경과 그리고 단체에 대한 소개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더뉴 바로크 컴퍼니는 국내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원전악기 전문 연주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세계의 조화처럼 어떻게 보면은 모든 어, 예술과 학문들은 그 뿌리가 같다라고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대를 거듭하면서 각 장르가 전문화되고 세분화가 되었는데요. 이십일 세기에는 다시 이런 다양한 장르들이 융합이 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치 다시 뿌리를 찾는 것처럼 그 음악 안에 연결고리를 이제 찾다 보니까 어, 저는 고음악에서 마치 보물지도, 보물지도를 찾아가는 것처럼 이제 각 학문과의 그 연결고리를 어, 통해서 이제 새로운 융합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크 컴퍼니보다는 더 뉴 바로크 컴퍼니, 바로크 음악을 새롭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단체의 이름이 저희 성격에 맞겠다 하고 어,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어, 실제로 굉장히 더뉴 바로크 컴퍼니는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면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어, 고음악 단체를 이끄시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고 앞으로의 활동 방향과 그리고 계획이 있다면은, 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고음악뿐만이 아니라 예술 단체를 이끌어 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금에 의존하지 않고 단체를 독립적으로 이끌고 가고 싶은데 아직 사실은 그게 현실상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이제 앞으로 저희 계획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가 또 미디어 아트처럼 숙원 사업이었던 오페라를 이제 처음으로 프로젝트를 하-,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 오페라를 한국, 어, 국내 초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운 좋게도 너무 훌륭하신 연출가 선생님과 그 다음에 성악가들을 만나서, 어, 성공적으로 잘 마쳤고요. 그래서 내년에 또 좋은 기회가 닿게 돼서 저희가 두 번째 오페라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네, 어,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친-, 춘천 국제고음악제 개막작 세계의 조화 이십일 더 뉴 바로크 컴퍼니의 최현정 대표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